그래서 합격하셨어요?
예, 다행스럽게도 한 15점 정도 남기고 합격을 했습니다.
네. 아유, 참.
그래서 이제 정말 감사하다는데 그 다음이 걱정되잖아요.
네.
그래서 잤어요. 그냥 근데 근심이 없어요. 하나님 뭐 저한테 약속 들어주신 것만 너무 감사하니까. 왜냐하면 저하고 약속해서 들어주신 분이 한 분밖에 안 계시거든요. 그러고서 이제 아침에 눈 떴는데 이날 이때까지 잘 보입니다. <laughs> 예. 딱 코너링을 하는데 갑자기 이만한 바퀴가 보이면서 제 차에서 불꽃이 튀는 거예요. 그래서 동시에 네 개가 한꺼번에 무너졌죠. 팍 무너지면서 집 다 날아가고 막 성직자 전문병원 만들어야 된다. 크리스찬 전문병원 만들어야 된다. 계속 지금 푸시가 들어오세요.
원하던 한의대를 진학하셨고요. 그리고 나서 또 짊어져야 될 짐이 많으셨다고요.
뭐 입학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때 이제
그러게요.
공부도 해야 되고.
어머니하고 이제 합치게 됐어요. 20살 때였죠. 참 어떻게 보면 꿈 같은 일이죠. 부모 없는 사람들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저는 어머니라도 계셨거든요. 정말 미안합니다. 이런 말씀도. 근데 참 설렜어요. 고통스러웠지만 설렜어요. 대학도 합격했겠다. 이제 어머니랑 살게 됐겠다. 이 모양새가 나오잖아요. 형도 이제 고시 패스하시겠다. 이제 우리 집안이 막 뜬 거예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우린 살았어. 근데 어머니가 그동안 모아놓으셨던 거를 다 사기를 당하신 거예요. 저랑 같이 잘 살아보시려고 집 두 채 값을 모아놓으신 거를 오실 때는 뭐냐면 정말 등록금 한 번 거리하고 정말 몇십만 원 갖고 저랑 만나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돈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엔 졸업정원제라고 그래서 학생들이 막 자르는 때였어요. 막 덮벗고 자르는 때였어요. 그래서 한 1년에 2명씩 자살했어요. 저희 학번이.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시간도 없죠. 그래서 과외를 어렵게 어렵게 얻어서 다녔는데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머니 치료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학교를 고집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학교를 이제 정리를 했어요. 그만두면서 노점을 이제 시작하게 됐죠. 12,000원 갖고 와서 그 석고 인형. 왜냐면 여기저기 막 숙대도 가고 막 별 대학교를 다 갔어요. 여학생들이 물건을 제일 잘 사줄 것 같더라고요. 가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대 앞에 정착을 하고 거기서 석고 인형 장사를 하면서 이제 거기서 막 그 노점, 이렇게 노점, 그 당시에 보도블록 위에서 노점을 처음으로 한 사람이 저거든요. 그 당시 왜냐면 전두환 정권, 뭐 군부 정권이니까 잡히면 다 뺏기고 구루 살고, 구루 살면 어머니 큰일 나잖아요. 제 옆에 제가 하루라도 가서 안 뵈면 심장병이니까 살아계신다는 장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 공포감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막 도망 다니면 제가 제일 빨랐대요.
아.
얼마나 빨리 도망가는지. 저는
그래도 먹고 사는 거는
목표가 있었거든요. 왜냐면 어머니 전세방 얻어드려. 월세 좀 늘 불안하잖아요. 공부를 이제 그 당시에도 그래서 늘 뭐 그 영하 10몇 도 때도 연탄불 안 끼고 그 연탄불값 아끼려고 하루 종일 뛰었거든요. 저는 자존심이 세서 누가 안 하면 안 해요. 그냥 끝까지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모아서 800만 원을 모았는데 800만 원이 바로 전세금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 이제 전세방에 모시고 거기서부터 이제 다시 또 이제 돈을 모아서 집값이 한 1,200만 원 될 때였어요. 이대 앞에.
음.
집만 사면 이제 그다음에 말 그대로 이제 좀 피는 거 아닙니까?
음.
근데 그때 이제 확 밀어 닥쳤죠. 그러니까 어머니 다시 심장병으로 또 쓰러지시고 그러면서 저는 이제 <clears throat> 그때 뭐 그 이미 어머니랑 같이 나가서 건강해지서 일하시면서 이제 같이 벌고 저녁엔 또 와서 또 제가 장사하고 또 그 와중에 또 이제 그 학교 때려친 사이에 이제 또 눈이 나빠서 단기 사병하면서 또 가서 또 하루 종일 또 말도 못하게 셌거든요. 가서 오면 또 7시 퇴근해가지고 오면 또 11시까지 장사해서 또 손수레다 치워놓고 정리하면 또 12시 집에 들어가면 1시, 새벽 또 4시에 나와서 또 가면 또 이렇게 막 3년을 또 지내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18개월 받고 나서 완전히 제가 거품을 물어버린 거예요.
아,
그때는 쓰러져가지고 이제 또 좀 저거 하다가 다시 또 또 일어나 어머니 그때 고생하셨죠.
너무 어리셨죠.
잠깐 하시고 또 다시 또 이렇게 하면서 거기서 결국 노점으로 일어났죠. 그래서
정말 험난한 세월을 사셨네요. 그러다가 어떻게 복학하셨어요?
<clears throat> 이제 그렇게 해서 돈을 이제 모아서 등록금이 되니까 이제는 미래에 대한 투자가 미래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제 아, 이제 들어가야겠다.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해도 한의사가 되면 먹고 살 수 있는 때거든요.
음.
장가도 가고.
음.
지금은 쉽지 않으실 겁니다. <laughs> 경기가 너무 어려워서
아, 그래? <laughs>
아.
후배들한테 미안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공부를 하면서 또 이제 여러모로 또 이제 우리 어머니 또 이제 고생해 주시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오늘 이게 또 세월이 잘 흘러가면서 이렇게 그 모아놨던 돈들이 있고 그러니까 그 돈도 갖고 다니고 그래서 또 주변에서 조금씩 이제 도와줄 때도 있고.
음. 음.
예.
근데 장로님 원장님이 이렇게 뵈면은 별로 그렇게 고생 안 했을 것 같은데 아주
고생 하나도 안 하신 것 같은.
아, 저는
멋쟁이, 한의사 중에서 최고의 멋쟁이 한의사.
예. 연예인 같은 포스가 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
근데 어떻게 아이고 뭐 삶이 굉장히 험난하셨네.
아유.
한의사가 되시고 난 후에도 무슨 아주 큰 교통사고 나셨다고요?
됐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했습니다.
음.
저렇게 고생하더니
아유, 그러세요.
드디어.
고진감래다, 개천에서 용났다 소리 들으면서 이제 졸업을 했어요. 6개월 동안 이제 하면서 제가 부원장으로 있으면서 우리 원장님이 건강이 참 안 좋으셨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처음 들어가서 원장님한테 나 월급 얼마 줘도 되니까 내가 하는 거에 대해서 관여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저는 욕심이 있었거든요. 개업할 욕심을.
음.
그렇기 때문에 일을 제대로 해야 되니까 죽으라고 일을 했죠. 그래서 원장님 들어가시라고 그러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 병원이 제가 들어갔을 때가 제일 잘 돼가 나중에 건물 샀습니다. <laughs> 그 당시에 막 하루에 한 150명씩 이상 되니까 제가 막 미친 듯이 막 뛰어다녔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우리 집사람이 제가 15살 때 만났고 그때 이제 다시 이제 좀 잘 되게 해보려고 이렇게 막 서울, 부산을 오르내렸어요. 그러니까 계속 일하다가 토요일에 또 내려가서 또 설득하고 또 올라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과로가 됐던 것 같아요.
아.
과로 되다 어느 날 더 올라오는데 안개가 참 무척 많이 낀 날이었어요.
아하.
이게 죽전 쪽까지 다 온 거죠. 올라왔는데 딱 코너링을 하는데 갑자기 이만한 바퀴가 보이면서 제 차에서 불꽃이 튀는 거예요. 버버버버버벅 하면서 막 튀는 거예요. 보니까 제가 그냥 꿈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안개가 너무 많이 껴있으니까 내가 졸았나 막 그런데 제가 작은 차였는데 차가 바퀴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돌고 있는 거예요. 그 튀면은 이제 죽는 거죠.
큰 차에.
예, 대형 트럭에. 그래서 이제 튀면 죽을 것 같아서 막 붙어 있었죠. 이렇게. 붙어 그렇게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참 몇 초간이 흘렀을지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참 그 시간이 주마등처럼 인생 전부가 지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이 다음에 올 결과를 저는 예측이 되니까 이러다 난 죽는다. 근데 안 죽기 위해서는 나는 버텨야 된다. 근데 뻑한데 막 차가 막 이쪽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막 이 발 닮아서 바퀴가 나중에 막 사진 보면 바퀴가 제대로 없어요. 그래서 이 앞쪽에 다 날아갔는데 이러고 있다가 이제 마지막에 온 것 같더라고. 도저히 힘이 붙여요. 자꾸 차가 튀니까. 그래서 오른쪽으로 딱 보니까 저 사람이 다행히 없는 거예요. 첫째 너무 감사했고 뒤를 돌아보면 뒤에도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막 그렇게 평화로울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드디어 하나님 부르시는구나. 나 깨끗이 가자. 최선을 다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핸들을 이제 힘을 딱 빼니까 그냥 갑자기 순간적으로 차가 탁 하고 튀더라고요. 그러니까 중앙분리대 갖다 빵! 그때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제가 이제 혹시 살까 봐, 죽을 것 같아 살까 봐 이제 고개를 먼저 숙이고 딱 들었는데 유리창이 딱 매트릭스처럼 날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피했죠. 그래서 여기 하면 윤주가 다 박히고 그다음에 이쪽 편은 튀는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그다음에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를 봤는데 제가 차 안에 이렇게 쪼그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피 흘리면서 다 차가 완전히 박살이 나 있고 제가 저를 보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제가 저를 본다. 그 사랑과 영화 보셨잖아요.
붕 떠서.
그런 것처럼 이제 제가 저를 보는데 제 모습이 이제 제가 사진 다 기억, 그 모습이 정말 그 모습인데 머리 위치만 달라요. 제가 하늘나라 갔다 와서 살아남아서 살리려고 이제 트럭에 끈을 묶어서 탁 돌릴 때 고개가 움직였대요. 움직이면. 근데 하여튼 그때 이제 바로 딱 저를 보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야, 너 30년 살면서 정말 최선 다했다. 이제 편하게 나는 간다. 그때는 너무 평화롭더라고요. 다 마음의 준비가 되고 그러니까 팍 하고 올라갔는데 이제 하나님이 이제 다 구경시켜 주셨어요. 지옥부터 쭉 보여서 천국까지 보여주면서 <clears throat> 네가 있을 곳은 여기라고 그래서 저는 막 정말 happy day 했죠. Oh happy day. 고통도 없고. 근데 하나님 문득 갑자기 저 앞에 계시는데 빛으로 임하신다 그러죠. 그때 성경을 모를 때니까 너무 강렬한 빛에서 말씀이 탁 나오는 거예요. 마치 스피커에서 나오는 것처럼 빛으로 된 스피커처럼 말씀하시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에 어디에서 하는 기도든 모든 기도는 다 나를 향한 기도이니라 그러시면서 그 말을 사람들한테 전해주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정해졌으니까 이제 편하게 이제 천국에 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말씀하신 순간에 막 알잖아요. 속도가 더 빠르니까 생각의 속도는. 아, 다시 가라는 말씀이었는데 그 몸을 저는 보고 왔잖아요. 뭐 그게 뭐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근데 가라면 가야죠. 뭐 어떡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딱 들어온 순간에 그 광경을 아래서 뭐라고 그랬냐면 경찰이 그랬대. 죽었다. 이 사람은 죽었다. 근데 죽어 갑자기 턱턱 이러더래요. 숨을 쉬더래요. 근데 그게 돌아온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정말 더 큰 고통이 따랐죠. 막 다 으스러지고 막 이게 막 다 팔다리 다 안 잘리면 죽는다부터 뭐 휠체어도 못 탈 거다, 뭐 목발도 못 짚는다 하는데 100일 만에 제가 걸어서 나왔죠.
통증.
<clears throat> 그래서 경의원에서 기적이 벌어졌다고 그랬었죠. 그런 사고에 경찰이 25년 교통경찰 하면서 그런 사고에 살아난 사람 처음이라고 그랬고, 그래서 보름을 안 왔어요. 죽었다고. 근데 와서 보더니 저를 보고 놀라는 거예요, 경찰이. 어떻게 저런 사고에 살아났지? 그러더니 근데 수간호사가 하는 말은 또 28년 동안 저런 사고에 살아나서 걸어나간 사람 처음 봤대요.
하나님의 특별한
아.
예, 예.
은혜였네요.
그래서 근데 물론 이제 그 영광의 상처는 있었죠. 팔 이제 휘고 다 여기서 이제 으스러져 가지고 이 다리가 거의 절단 직전까지 가가지고 이제 마비돼 가지고 1년을 끌고 다녔죠. 질질이 끌고 가다 막 이런 턱만 나면 그냥 갑자기 확 감각이 없으니까 걸리면 그냥 팍 넘어지고. 그때
재활치료를 오래 하셨네요.
재활을 저는 제가 했습니다. 기도하면서.
어허.
예, 하면서 막 쑤셔대고. 제가 또 직업이 또 이런 직업이다 보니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더라고요. 어차피 하나님이 그러신데 이거 뭐 못 낫겠어? 전 그랬어요. 그리고 정말 제 몸을 통해서 하나님의 두 번째 큰 역사를 제가 이제 겪게 되었죠. 예. 마비된 다리 이제 거의 다 많이 풀리면서 끌고 다니면서 이제 개업을 했는데 병원이 얼마나 잘 되는지 그 덕분에 주변에 한의원이 18군데가 생겼어요. 얼마나 잘 되는지. 여기서 나오는 환자만 먹고 주워 먹어도 된다고 그럴 정도로 많았어요.
그랬구나.
그러니까 돈을 쓸어 모으는데 그때 IMF가 왔어요.
아하.
왔는데 우리는 승승장구할 때니까. 근데 TV를 보는데 저하고 비슷하게 생긴 애들이 물을 마시고 있는 거예요. 중고등학생들이 물 마시고 있는 게 TV에 나왔잖아요, 그때요. 그러니까 그 말 딱 듣고 나서 그래서 아, 이제 시작해야겠다. 때가 왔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결식아동들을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했죠.
아.
그때 일해서 이제 그때 일이 좀 막 한 270명 뭐 먹이고 뭐 노인에 대한 60명 장학금 뭐 이렇게 좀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저보다 더 훌륭한 분들이 많으셨는데도 불구하고 한의사가 그런 일 하니까 재밌잖아요. 그리고 또 숫자 규모도 그렇게 작지 않았거든요. 개인이 하는 규모치고는 수백 명이면 작은 숫자가 아니니까 직접 또 배달도 하고, 제가 배달하다가 이제 숫자가 많아지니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직해서 자원봉사단 만들고 뭐 이런 때인데 그래서 나중에 DJ 대통령 때니까 이희호 여사가 내려와서 저를 만나러 오실 정도로. 제가 이제 그때 어디 가서 못 만나
음.
굉장히 크게 하셨네요.
뵀는데 근데 일을 좀 했었을 때인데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하나님한테 약속한 게 있거든요.
음. 음.
아버지, 중2 때 제가 자살을 안 할 겁니다. 제 목숨은 이미 없는 거예요. 죽었으니까. 저는 다시 삶 인생이니까 두 번째 삶은 제가 하나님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겠습니다. 약속을 했거든요, 그때. 그래서 이제 이때가 됐으니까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일을 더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사람들이.
음.
네.
그래서 너무 고통받는 사람. 그래서 이제 그때 사업을 이제 봉사자들하고 전문가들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우체국 택배, 그다음에 신공항 물류권, 그다음에 건설회사, 그다음에 마지막 히든카드로 이제 강사 개발권까지 따내가지고 건교부 이제 허가까지 다 받아놓은 상태로 잘 됐어요.
음. 음.
하나님이 뭐 이끌어 주신 건데 제가 거기서 결정적인 교만을 행했죠. 이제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이제 이 가라지가 딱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제가 교만해졌던 거예요. 저는 정말 교만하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음.
근데 제가 그 교만함이 있다는 걸 망하고 나서 알았어요. 2달 남겨놓고 우체국 택배가 그 당시에는 없을 때 우리가 만들어낸 거거든요.
음. 음.
3년에 걸쳐서 그것만 7억이 들었거든요.
음.
음.
나머지 사업도 물론 돼서 막 엄청 규모 투자했지만 그러니까 되기만 하면 뭐 완전히 뭐 전국 5대 도시에 꽃동네 만들고 북한 올라갔다가 아프리카 가서 이제 깔끔하게 이제 정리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제 교만을 뭐 저보다 더 먼저 중심을 보시니까 아시고 그분이 이제 저한테 심판의 칼날을 휘두르기 시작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동시에 네 개가 한꺼번에 무너졌죠.
음.
팍 무너지면서 집 다 날아가고 막 차 다 뺏기고 하여튼 500원이 없어가지고 라면집에서 라면을 못 먹고 나왔어요. 라면 값이 왜 2,000원이 아니고 2,500원입니까?
어.
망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셨다고요.
왜냐하면 제가 기도를 10년을 못했어요.
음.
음.
저같이 살아온 자가, 예?
음.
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려면 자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게 많은 재물을 부어주시고 그렇게 많은 저같이 정말 무지랭이 아무것도 아닌 자가 사람 방송이나 뭐 칭찬합시다 그때는 굉장히 인기 프로였거든요. 거기 이제 3번 나왔거든요.
음.
뭐 KBS도 나오고 방송에 나와야 되는데 바빠서 못 나갔어요, 제가.
음.
음.
길에 가다가도 알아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음.
지금은 다 모르시더라고요.
음.
<laughs> 그 정도로 많이 알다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 들어 세우셨잖아요.
음.
근데 그 결론이 뭐였어요? 교만함. 과연 그 또 10년 동안 제가 돈 갚을 때까지 다 거의 다 정리가 돼가고 있지만 다 그 해오기 전까지 제가 기도를 10년을 못했거든요.
그러다 이제 기도의 목마름이 하나님이 쳐다보신 거 아니까 눈을 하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이 제가 이제 운동을 좋아하는데 운동을 정말 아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원래 운동선수 하고 싶었고 사이클 타고 막 죽으라고 막 잘 타는 사람들하고 막 뭐 소위 말해서 이제 얼마 안 남은 세미프로 세계에서 이 정도까지 막 올라갔었어요, 제가. 근데 하나님이 뭐 저한테 병원에서 또 아주 엄청난 어려운 일을 또 주셨어요. 의료사고가 또 한번 생긴 거예요. 그 당시 옛날에. 잠을 못 잔 거예요, 계속. 그러다 보니까 운동하다가 제가 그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팔이 막 세 조각이 난 거예요.
아유.
이거는 이제 간이 기부스라고, 기부스를 하면 치료를 못 하잖아요. 병원이 멈추니까 간이 기부스를 해가지고 이걸 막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환자들은 막 기다리라고 난리고 치료를 할 수가 없으니까 막. 근데 팔이 또 쓰니까 자꾸 떨어지잖아요, 뼈가. 그러니까 통증을 떠나서 막 미안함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또 저는 또 어떻게 이제 광고 쪽에 연관이 돼가지고 저를 이제 교회로 이끄시고 또 그 교회 목사님이 또 훌륭한 분이라서 또 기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또 지금의 또 더란 말씀은 뭐하지만 참 귀하고 훌륭한 목사님, 그 목사님 이게 슬하로 제가 오게 되면서 뭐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쓰임이 생긴 거죠. 저 같은 사람이 장로가 합당합니까? 전혀 아니거든요. 저보다도 훌륭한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자꾸 밀었는데도 목사님은 이제 미래를 보시고, 예, 제가 더 나아질 거라는 걸 아시면서 투자를 하셨다고 저는 믿죠. 예.
진짜 영화 같은 <laughs> 인생을 살아오셨고 정말 순탄치 않은 삶을 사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다는 고백을 하실 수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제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이제 같이 또 이렇게 가서 봉사하던 곳이 있었는데 거기에 있는 분이 정말 온몸이 다 일그러져 있으세요. 근데 그분이 저를 울렸어요. 저를 쳐다보더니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쳐다보더니 밥도 못 떠먹을 수도 없고 움직일 수도 없어요. 먹여줘야 되는 분이 대변도 받아줘야 돼요. 근데 그분이 저를 바라보면서 그랬어요. 원장님, 아프시면 안 돼요. 원장님 같은 분이 아프시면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이렇게 나누실 수가 없잖아요. 제가 그 말에 한 방에 갔잖아요, 그냥. 바로 그냥 항복했어요, 제가 그분한테. 이 팔다리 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팔다리가. 이거 아프고 지금도 계속 아프거든요. 이게 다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통증은 저는 늘 항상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할머니들 옷을 말씀하시면 저는 그래요.
아직도.
언제부터 아프셨어요? 뭐 어저께부터 아팠대. 할머니, 저는 3일 전부터 아파요. 내일 비 오는 거 아시죠? 그러면 어떻게 아세요? 일기예보 보세요. 비가 오나 안 오나. 그럼 비가 정말 그 다음날 억수같이 옵니다. <laughs> 예.
아이고, 네. 기도 제목하고 앞으로의 계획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굉장히 이 시대가 어려운 시대에 임했어요. 뭐 목사님들은 마지막 시대라고 말씀하시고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가 성직자를 일으키는 거다. 육신이 영혼의 그릇 아닙니까? 그죠? 육신이 병들면 마음도 병들고 마음이 병들면 영혼이라고 말하는 그 비밀 통장에 잔고가 없어지잖아요. 메말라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세상이 그러니까 이렇게 살벌해지고 목회자들을 갖다가 마치 범죄자 취급하는 이 시대에 저라도 제가 할 수 있는 사명이 무엇일까? 왜 하필이면 저를 여기 세우셨을까? 제가 생각했는데 그런 제 생각들이 맞다는 걸 목사님들이 증명하세요. 뭐라고 그러시냐면 성직자 전문병원 만들어야 된다. 크리스찬 전문병원 만들어야 된다. 계속 지금 푸시가 들어오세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나는 생각했을 뿐인데 그걸 갖다 어떻게 우리 목사님도 그걸 이제 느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그렇게 가야 된다. 그래서 지금 그래서 힘이 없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제 강권적으로 개입하시면 우리가 모르는, 그죠? 거대한 그런 일들이 벌어져서 제가 어느 날 성직자들을 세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전문 병원의 병원장이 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 예비되어지심을 항상 기도합니다. 예.
아멘.
아, 목사로서 너무 감사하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제 그렇게 해서 버는 게 있다 그러면은 원래 하나님 거를 되돌리고 싶어요.
<laughs> 고맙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10의 1조에 대해서 참 처음에 그 말씀 드릴 때 우리 목사님이 깜짝 놀라셨어요. 저는 10의 9조가 합당합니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니 왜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돈이 있어야 된다고. 근데 다음 기도가 더 큽니다 그랬어요. 10의 1조로도 나눌 수 있는 삶이 되길 원한다고요. 욕심 많죠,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 세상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안디옥 교회라든 이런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많은 초대교회처럼 교회가 정말로 진실된 구휼의 장소, 그다음에 영적인 쉼의 쉼터가 될 수 있도록 작은 힘이나마 이렇게 보태볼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아멘.
네.
저희들 함께 기도하겠고요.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장로님의 그 순전한 마음 함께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많은 신앙의 선배들을 모시고 신앙의 고백을 듣는 이 뜨거운 시간 새롭게하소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보셨습니까?
네. 네.
네. 오늘 시청 소감 또 있으시면 홈페이지나 저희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맺어서 또 시청 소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카카오톡 실행하시고요. 플러스 친구 검색에서 CBS 입력해 주시면요. CBS TV가 나오는데 친구 맺기 해 주시고 시청 소감 올려주시면 저희들 정말 새롭게하소서 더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잘 만들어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성숙한 아름다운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새롭게하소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도저히 살 수가 없더라고요. 이건 사는 게 아니에요.
아.
도대체 뭘 어디 좀 믿을 구석이 있고 기댈 구석이 있어야 사는데, 아, 이건 무슨 맞다가 좀 벗어나니까 그 다음에 뭐 가장 수모 확대가 뭐 안 보이니까 벽을 짚고 다니면서 이제 학교 가가지고 귀로만 공부를 한 거예요.
음. 음.
귀로 안 보이니까 이 3분 이상 책을 볼 수가 없으니까 아유, 시험 포기하셔 그런 거예요.
어. 음.
저는 그거 하나를 위해서 여태까지 살아왔거든요.
음.
딱 코너링을 하는데 갑자기 이만한 바퀴가 보이면서 제 차에서 불꽃이 튀는 거예요. 세상에 어디에서 하는 기도든 모든 기도는 다 나를 향한 기도이니라. 그래서 동시에 네 개가 한꺼번에 무너졌죠. 팍 무너지면서 집 다 날아가고 막 성직자 전문병원 만들어야 된다. 크리스찬 전문병원 만들어야 된다. 계속 지금 푸시가 들어오세요. 10의 1조로도 나눌 수 있는 삶이 되길 원한다고요.